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의 계좌를 늘려주고 어, 불려주고 올려주는 모두의 추천주 음, 장마감 시황 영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요. 어, 먼저 일단은 오늘 장마감 시황 해외 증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증시 볼게요. 자, 뉴욕장 말이죠. 아, 다우존스. 어, 뭐 나쁘지 않네요. 어, 나스닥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에스앤피 어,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 근데 뭐 그렇게 특출난 장도 아니었어요. 음, 그냥 그랬어요. 그냥 그랬어. 그냥 뭐 혼조 마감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어요. 자, 이게 왜 그러느냐? 아, 금리 인상이 좀 가속화될 우려가 있어서 어, 혼조 마감을 했다고도 볼 수 있겠고, 또 국제유가, 아, 국제유가의 어떤 그 하락 마감이 있었는데, 왜냐? 원유 채굴의 장비수가 좀 증가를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좀 혼조 마감을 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게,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재밌는 발언을 했어요. 자, 뭐냐? 어, 미국 저기 뭐야, 한번 아프면은 돈 많이 깨지는 거 아시죠? 음, 미국에서는 한번 내가 이렇게 아프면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뭐 병원비뿐만도 아니고 약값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런 그 약값 자체를 조금 개혁을 해보자, 그런 취지에서 어, 약값 개혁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여기 이제 뭐 어떤 큰, 어, 뭐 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사실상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 이미 예전에 다 나왔던 말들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다 예전에 했던 말들 한번 다시 했고, 어, 그리고 뭐 새롭게 얘기했던 말은 좀 제한적은, 제한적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게 뭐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치거나 뭐 그럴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음, 요거는 좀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될 것이 하나 있어요. 아실 겁니다. 암젠. 자, 암젠 보시면은 흐름이 좋아요. 흐름이 괜찮았어요. 자, 요거, 요거가 바로 지금 생명공학 관련주들인데, 아, 미국에서 지금 생명공학 관련주의 지수들, 아, 좋게 끝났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생명공학, 어, 아멕스 생명공학 지수인데 흐름 좋았어요. 그리고 우리 다우존스 말고 어딨죠? 여기 어, 나스닥. 나스닥 좋게 끝났어요. 흐름이 좋아요. 얘네들 괜찮게 끝났기 때문에 어, 향후 좀 국내 증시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것이다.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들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희망 아직 놓지 않았잖아요. 요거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만하다. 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자, 국내 시장으로 넘어와 볼게요. 국내 시장 코스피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야, 개인 많이 팔았습니다. 외국인도 뭐 좀 많이 팔았어요. 어, 개인이랑 외국인이랑 많이 팔아제낀 장세였는데 어김없이 오늘장 한번 쉬어주고 갑니다. 어, 요게 요런 식으로 그냥 쭉 가면은 아주 좋았을 텐데 어, 한 타임 쉬었어요. 어, 어떻게 뭐 주식이 맨날 주구장창 우상향합니까? 그런 건 없잖아요, 사실. 그죠? 작업 치는 게 아니면. 이 코스피도 한번 쉬어주고 갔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코스닥도 한 템포, 어, 한 템포 쉬어주는 오늘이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쭉 갈 것 같았는데 한 템포 쉬어줬다. 보시다시피 뭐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음. 요거 뭐 외국인들은 계속 빠져나가는데 심상치가 않아. 자, 왜 그러느냐? 아, 코스닥에서 얘네들 왜 자꾸 빠져나가느냐 보니까, 아, 제약주. 제약주가 심상치 않은 바예요. 난리 났어. 자, 젠백스. 젠백스도 쭉 빠졌잖아요. 또 뭐 있어? 뭐 메디톡스 쭉 빠졌잖아요. 시원하게 빠졌잖아. 어, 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이제 코스닥을 좀 끌어내렸다. 어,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어, 코스피로 다시 넘어가서, 자, 코스피는 어떤 특징이 있었느냐? 그 뉴스는 다들 보셔서 아실 거예요. 어, 최근에 그 폼페이오 미국의 국무장관 아시죠 다들? 그 미국의 그 국무장관이 북한이 만약에 비핵화를 한다. 어, 얘네들 진짜 비핵화를 한다. 그러면은 민간투자 허용하겠다. 이거는 내가 아주 어, 진짜 제대로 보증하겠다. 너네 민간투자 하게끔 해주겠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자, 그랬더니, 어? 그랬더니 북한의 광물자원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막 솟아올랐어요. 그죠? 그런 기대감들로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대북 관련주들 쫙 올라주는, 어, 아주 쫙 올려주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다. 아, 성신양회도 마찬가지로 쫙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우선주까지 다 올라갔어. 난리 났어 그냥. 태양건설, 어? 대원전선, 우양, 우, 우, 뭐야, 우선주, 뭐 아주 그냥 대단하다. 어, 아주 대단한 흐름을 보여준 대북 관련주였다. 요렇게 좀, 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은 요렇게 끝이 났는데, 아, 요 대북 관련주들은 아직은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음, 아직 그 남북 관련 혹은 북미 정상회담 이런 것들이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음, 한 차례, 한 차례 더 그 흐름은 있을 것이고, 어, 그거를 끝으로 우리는 조금 이제 살짝 발을 빼는 그러한 수순을 좀 여러분들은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분석을 좀 드릴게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장은 이런 식으로 마감.